예, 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어, 화요일이죠. 예, 화요일날 이슈하고 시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제는 원래 좀 그 이런저런 좀 할 얘기를 좀 더 했었어야 되는데 어제 워낙 장이 급락을 해서 네, 어제 이제 좀 중간에 장중에 놀러 갔습니다. 중간에. 어, 중간에 캠핑 갔다가 오늘 아침에 새벽 다섯 시에 철수해갖고 지금 이제 왔어요. 현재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아무튼 뭐 캠핑 갔다 오는 바람에 어제 좀 얘기를 좀 했었어야 되는데 못했습니다. 좀 어제 중요한 자리였는데 언급했었어, 좀 말할 만한 것들이 좀 많고 했는데 언급 못해서 좀 죄송하고요. 어쨌든 오늘 뭐 좀 얘기를 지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은, 일단은 그 여러분들 어제 좀 많이 빠졌죠. 특히 코스닥이 좀 섬뜩하게 빠졌어요. 코스닥이 어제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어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빠졌는데 장중에. 어, 근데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원래 코스닥 시장은 뭐 변동성 자체가 큰 장입니다. 그래서 뭐 보시다시피 하루 칠, 팔 퍼센트도 움직이는데 하루 오 퍼센트 뭐 감내하셔야 돼요. 이거는 코스닥 시장에 투자한 투자자분들이라면은 어쩔 수 없이 견뎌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대신 오를 때도 그만큼 많이 오르니까 뭐 어제 뭐 많이 급락했다고 너무 그렇게 충격 먹고 그러지 마시고요. 당연히 요 며칠 전에 그 칠 퍼센트, 팔월 초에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 사이드카가 한번 나왔고, 어, 그리고 나서 반등도 제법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제 재차 바닥 확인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뭐 이런 섬뜩한 급락, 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뭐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게 아니고 나올 수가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보셔야 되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저의 예상과 약간 달라진 점은 뭐냐면은, 어쨌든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뭐 코스닥이고 코스피고 이런 지수는 V자 반등을 하지 못합니다. 아, V자 반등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쌍바닥 아니면 삼바닥까지 확인해야 돼요. 바닥을 두 번, 세 번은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 하고 뭐 두 번만 확인하고 올라가면 좋고, 세 번 확인하고 올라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무튼 그래서 그 보시다시피 어제 급락으로 인해서 월봉이 좀 더러워졌습니다. 그죠? 월봉이 원래 어, 뭐 거의 도지형 가까이 만들어 놨었는데 어제 급락으로 인해서 이 주간 오른 거 하루 만에 다 빠뜨림으로 인해서 월봉이 좀 더러워졌습니다. 뭐 어쨌든 간 그 구월 달에도 근데 저점 테스트가 한 번 더 들어가야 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뭐 그 말씀은 뭐 바꾸지 않, 그, 그 얘기는 바꾸지 않겠습니다. 뭐 어떤 경우든 간 월봉이 이렇게 나오고 나서 다음 달에 팍, 팍, 팍 이런 건 없어요. 이런 건 없어. 그 가장 가까운 예로만 봐도 여기 십육 년 십이월 달에 봐도 십일월, 십이월 여기만 봐도 최소 이 저점을 테스트하는 과정이 뭐 몇 달 정도 걸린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어제 급락 좀 충격적이셨겠지만은 나, 나와야 뭐 했었어야 될 어쩔 수 없는 저점 테스트 과정일 뿐이고요. 그래서 뭐 너무 놀라실 거 없고, 빠질 때 이렇게 많이 빠지고 오를 때도 요만큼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오를 때 반등 나올 때 일단 팔월 오일 날에 시초가 넘어섰었죠. 넘어섰다 밀렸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우리나라 시장은 조금 지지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코스닥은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이 좀 불안해요. 솔직히 좀 코스피는 아직 투매다운 투매가 나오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뭐 무사히 다행히 지켜줬어요. 원래 어제 제가 그 말씀드렸던 어제 장중에, 장중에 추가로 폭락하면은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는 원래는 그 코스피를 두고 얘기를 한 거였는데, 코스피는 빠지지도 않았고 코스닥은 어 그냥 줄줄이 흘러내리기만 해서 아무튼 어제 얘기가 완전 무색하게 틀리게 돼버렸는데, 뭐 어쨌든 간 뭐 그런 디테일은 뭐 못 맞추겠습니다. 그런 디테일 맞출 수 있으면은 뭐 이렇게 살지도 않죠. 그죠? 그렇게 매일매일 다 맞출 수 있다면 이렇게 살지도 않을 겁니다. 뭐 아무튼 간에 아, 오늘 얘기 조금 할게요. 오늘 얘기. 어제 저녁에 이제 보시면 어제 저녁에 미국이 일단 기사회생을 했습니다. 일단 기사회생해서 미국장은 일단 반등이 올라와야 될 자리에서 일단 반등이 나왔어요. 어제 그 반등이 올라온 재료는 이제 중국이 전화해서 미국하고 협상하자고 얘기했다는 뉴스가 우리나라 장 마감하고 나서 나오면서 우리나라 장은 개박살이 나서 마감이 됐고, 미국장은 시초가부터 갭상승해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제 계속 봤어요. 어제 새벽 다섯 시까지 어, 잠 잘 안 자고 계속 봤는데, 캠핑 가가지고 봤는데 진짜 종일 불안하게 하더라고요. 계속 짜증나게 하다가 마, 마감하기 직전에 새벽 네 시 반, 다섯 시 이때 되니까 그때 돼서야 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종가는 뭐 그럭저럭 어느 정도 지지력을 보이는 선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하지만 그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오늘이 중요해요. 오늘이. 오늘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장의 뭐 하락이 언제 끝나냐, 우리나라 장의 상승이 언제 시작되냐라는 키워드는 우리나라 장에 있지 않고, 지금 한국이 이렇게 빠지는 이유가 뭐다? 미중무역 분쟁하고 어, 파월 의장의 삽질 때문에 빠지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은 그냥 그런 주요 악재들 두 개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속 변수일 뿐이지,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백날 쳐다봐봐야 어떤 그 좀 방향 전환이나 이런 거에 대한 힌트를 얻기는 좀 힘들 거다라는 말씀을 예전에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미국장입니다.
오늘 저녁이, 오늘 저녁에도 연속적으로 올라줘야겠죠. 만약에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차트 만들어 놨는데 오늘 음봉에다 하락 마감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어제, 에, 어제 저녁에 그 피똥싸게 확인했던 이 저점 부분은 사실상 지지력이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저점에 대한 지지력을 미국이 확인했기 때문에 오늘은 반드시 올라야 돼요, 저녁에. 그렇지 않으면 뭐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수, 목요일, 목요일인가? 그렇지 않으면 이제 목요일 날이 굉장히 괴로워지겠죠, 그죠? 예, 내일 빠지고 그럼 모레 연속으로 더 빠지는 거니까. 아무튼 얘기는 이렇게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 뭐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뭐 차트를 보나 뭘 보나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트럼프가 방귀 끼면은 뭐 끝장나고요. 시진핑이 박수치면 오르고 뭐 그런 꼴이라 가지고, 아, 요즘 사실 이렇게 좀 얘기하는 것도 좀 사실 그렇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쨌든 여러분들 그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어 먼저 코스피에선 없었던 투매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팔월 육일 날 저점이 어 팔월 육일 날에 어떤 저점이, 그러니까 팔월 육일 날 저점이 이미 나왔을 가능성이 있고요. 저 저점 붕괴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다 생각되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뭐 큰 틀에서 말씀드리면 일 년 반 넘게 주식 빠졌죠. 그리고 뭐 여러 제가 지금까지 꾸준히 올리는 글들 이렇게 내용들 참고해 보시면은 어쨌든 지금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반드시 베팅이 들어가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주식쟁이가 주식쟁이가 돼서 투자자가 돼가지고 이런 자리에서도 무서워서 주식을 못 산다면은 도대체 언제 돈 법니까? 그죠? 어, 이런 자리에선 솔직히 좀 위험 감수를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물론 뭐 몰빵하고 그러라는 건 아니고 이제 방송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분할 매수하세요 요 정도로 뭐 말씀을 약하게 드리겠지만은 아무튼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뭐 손절이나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 손절이나 매도는 생각하시면 큰일 나고요. 어, 최소한 홀딩, 머릿속에 홀딩이라는 생각. 그리고 좀 그 공격적이신 분들은 매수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언제나 기억해 놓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찌 하다 보니까 오늘은 그 장 개장 전에 이렇게 올리게 됐네요. 아무튼 오늘도 좀 괴로울 수 있어요. 어제 미국이 뭐 저점 테스트 했죠. 우리나라가 오늘 바로 그 날입니다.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오늘 어제 만들어 놓은 저점에 대한 지지력을 확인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도 가슴 아픈 일이 생길 수 있겠지만은 어 조금 넓은 시선에서 시장 한번 바라보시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은 좋은 결과가 나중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하여튼 오십팔 분인데요. 저도 이제, 어, 집안 대충 치워놓고, 어, 장 한번 열심히 뚫어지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궁금하신 주제나 이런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요. 어, 하여튼 성투합시다. 예, 여기서 마칠게요.